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사 주님의 사랑과 그 용서와 그 기쁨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주님과의 교제 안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주님 성령 안에서 우리를 주님 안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온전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많은 것들을 이제 이번 한 해 풀어주실 것입니다. 예, 많은 것들이 주님에게는 예비되어 있습니다. 주님과의 교제에서는 하루도 지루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새롭고 새로운 놀라운 기쁨과 그분 안에 있는 생명이, 그 빛이 우리 안에 부어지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그분과는 지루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는 이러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정말 많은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제가 한 번은 주님께서 겟세마네에서 왜 그토록 사랑하시는 그 신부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려는 것을 그렇게 왜 고통스러워하셨을까? 제가 주님을 만나보니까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신 만큼이나 예수님은 우리를 상사병 나도록 사랑하시거든요. 근데 어떻게 주님께서 그 겟세마네에서의 그 고난의 잔을 피하시려고 생각이나 한순간이라도 하셨을까? 좀 이해가 안 된다. 어떻게 그것을 피하시려고 하시려고 했을까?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그분이 갔던 그 길을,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했던 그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그분이 겪으셔야 했던 그분의 고난은 내가 절대로 다 알 수가 없을 것이다. 그것이 제 결론이었어요. 그것은 내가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분은 정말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래도 그 길을 가지 못하셨던 그 한순간의 그 머뭇거림, 그것은 정말 그분의 희생과 그 대가 지불이 내가 절대로 다 알 수 없는 그런 것이었겠구나. 그래서 정말 그 노래처럼 I will never know how much it costs to see my sin on the cross. I will never know. 정말 우리는 그분을 만날 때까지 그분이 치르셨던 그 고난의 잔이 어떤 것이었는지 절대로 다 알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그 길을 갔음으로 인해서 내게 주어진 이 영원한 생명, 이것이 내게 진짜로 주어졌다는 것.
이것을 나에게 주시려고 그 고난을 치르셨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가슴 깊이, 제 심장 깊이 알게 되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목숨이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목숨이 있는 거하고 생명이 있는 것은 차원이 다른 것이에요. 우리가 숨을 쉬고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이 생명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숨을 쉬고 있죠? 목숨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목숨을 가지고 있으면 꼭 내가 생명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한다는 거죠. 예. 우리 동물들도 숨을 쉬잖아요. 그냥 목숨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정말로 차원이 다른 그분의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생명 안에서 왕노릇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신 그분의 희생을 우리가 매일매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성찬에 대한 대목이 고린도 전서 11장 23절인데 거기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너희가 이 잔을 마심으로 그분의 죽으심을 그분이 다시 올 때까지 기억하는 것이라. 우리가 성찬을 대하는 것은 그분의 피, 그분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지만 그분 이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이 성찬을 하는 이유는 그분이 다시 올 때까지 그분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이라 그래요. 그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분의 고난과 희생을 날마다 기억한다면 우리가 이 journey에서, 이 순례에서 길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당하신 그분을 매일 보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이 별게 아닌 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고난을 잊어버리면 우리의 고난이 너무 커버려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분이 그러한 앞서 행하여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고, 그리고 그분의 희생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며 또한 영광스러운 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27절을 보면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교회를, 우리 주님의 그 사랑하는 신부들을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셨다 그래요. 그래서 영어로 보면은 that he might present the church to himself in glorious splendor, without spot or wrinkle or any such things, that she might be holy and faultless. 그래서 여기서 보면 영광스러운 교회를 이 영어 버전에서는 glorious splendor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 splendor라는 말과 글로리라는 말은 항상 상호 교환적으로 쓰여집니다. 거의 동어 반복처럼 splendor가 글로리고 글로리가 splendor인 것처럼 interchangeably 쓰여지는 거예요. 그 영광, 그 광채, 그것에 온통 덮인 그러한 교회, 그것이 그 강력한 영광스러운 교회가 출현되는 것을 주님이 원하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에 보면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 그러죠. 그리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예비된 아내가 있다. 곧 영광스러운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림을 기다린 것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계시를 받아야 되는데, 우리 교회로서 준비되어야 될 것은 우리가 영광스러운 강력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비돼 있어요. 우리 목사님 전에 삼손 얘기를 하시면서 삼손이 참 그 레위인이며 또 나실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았지만 인생을 참 정말 부르심하고 합당하지 않게 살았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그의 죽음을 통해서 자기가 일생 동안 죽였던 그런 그 블레셋인보다 더 많은 블레셋인들을 죽이고 그리고 이제 그 상을 마감하잖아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교회가 2000년 동안 너무나 형편없었다. 그죠? 2000년 동안 우리 교회들이 정말 이 생명과 그 복음을 지탱시킨 것만 해도 참 정말 위대하다 할 정도로 이 많은 공격이 있었고 그리고 많은 타협이 있었고 많은 흠이 있었어요. 하지만 마지막 시대의 교회는 더 강력해질 것이다. 그것을 삼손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제 재림의 끝에, 재림의 그 종말의 때에 교회는 더 영광스러워질 것입니다. 강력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으로 깊이 들어가면 그분 안에 정말 하나도 티가 없어요. 흠이 없어요. 주름 잡힌 것이 없어요. 온갖 빛이고 생명이세요. 어찌 이렇게 아름다우실까? 감탄할 수밖에 없는 그분, 그분의 선하심. 그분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어떠한 다른 거룩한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흠이 없는 그러한 항상 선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예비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광스러운 교회로서 우리가 예비되어야 되는데 그러면 무엇이 갖춰져야 되느냐? 저는 요번에 이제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또 다니엘 김 선교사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런 면에서 재정립이 돼야 되겠구나, 이런 부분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전에도 얘기했던 거지만 이것을 다시 한번 훑어봄으로써 우리가 무엇이 회복되어야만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가 돼야 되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겠어요. 먼저 첫째로는 진리가 회복돼야 됩니다. 예, 교회 안에 가장 기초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이것 없이는 어떠한 회복도 없습니다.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 그대로 액면 그대로 전해져야 돼요. 포장되지 않은 말씀, 옷이 입혀지지 않은 복음으로, 완전히 그 생생한 복음으로 그렇게 모든 자들에게 전해져야 돼요. 무딘 칼과 같지 않고 날카롭게 심령을 자르는 그러한 그 복음이 전해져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영광스러운 교회 기초를 닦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우리 데니엘 김 선교사님의 컨퍼런스를 통해서 참 놀라운 것은 어느 유스 컨퍼런스나 청년 집회에서 그런 어떤 핍박당하는 그런 동영상을 보고 예, 다 도망갈 거야 아마 다른 데 같으면 그런 거 보는 저기 유스 컨퍼런스 가면 아마 애들 다 도망갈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 보면 어떻습니까? 그것을 보고 회개하면서 그런 삶을 살겠다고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참 위대해요. 많은 아이들이 나왔어요 그때. 저는 정말 누가 나올까 그랬는데 정말 많은 아이들이 나와서 그 기름 부음을 받기를 원했어요. 정말 새로운 세대구나. 정말 진짜 새로운 세대구나 그런 거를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광경이었어요. 정말 액면 그대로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은 이런 것이다. 너희들이 말하는 sugarcoat된 복음이 아니라 너에게 단맛만 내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 진짜 복음은 이런 것이다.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제가요 어떤 때는 좀 짓궂어서 우리 식구들 중에서 안 믿는 사람한테 한번 액면 그대로 <laughs> 전해보자. 한번 어떻게 나오나 보자. 왜냐면 이 사람의 중심이 내가 액면 그대로 전했을 때 드러나는 거거든. 그래갖고 한 번은 완전히 이 사람이 정말 질려서 놀랄 정도로 <laughs> 그렇게 복음을 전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가족 전체에게 제 이름이 이제 악명 높은 <laughs> 저렇게도 복음을 무식하게 전한다고. 예, 그런데 제가 짓궂어서 이렇게 하면 당연히 도망갈 줄 알면서도 한번 전해본 거예요. 얘가 이렇게 어떻게 나오나? 그랬더니 당연히 이제 저런 복음은 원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정말 순수한 복음. 그래서 당황스럽기까지 한 복음. 황당하게 할 만한 복음. 복음은 우리를 정말로 평강을 주는 복음이 아니에요. 칼을 주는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정말 원하는 자. 그것이 이 마지막 시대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매맞아 죽는 그 오리사, 그 인디아 사람들을 보면서 이것이 기독교다. 예, 정말 주님을 위해서는 나를 다 버릴 수 있어야 된다. 나의 몸까지도, 나의 생명까지도 버릴 수 있는. 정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 믿는 특권만 아니라 고난을 받는 특권까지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을 보면은 이것을 특권이라고 말해요. 다만 너희에게 은혜를 준 것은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는 것이라. 이 말을 이제 다른 번역에 보면은 고난받는 특권도 너에게 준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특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완전하게 벗겨진 복음, 완전한 그 드러난 복음을 보고도 그것을 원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것이에요. 참 많은 경우에 우리 모든 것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에 참 우리가 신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게 밑에 깔려있는 것들이 이제 드러날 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한번 금요철야에서 이렇게 안수하는데 한 번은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진짜 현실이 완전하게 드러나서 그래서 사람들이 제대로 분간을 하고 선택을 해서 하나님을 쫓을 수 있는 그러한 현실이 훨씬 지금의 현실보다 낫겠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많은 현실이 가려져 있잖아요. 밑바닥에 숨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무엇을 분간해야 되는지 제대로 무엇이 옳은 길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제 일생을 속다가 그렇게 마귀의 손아귀에서 일생을 속다가 지옥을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의 현실이 더 가혹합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 게 평안할 수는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복음이 가려져 있는 게 더 가혹한 것입니다. 사실은. 그냥 제대로 분간도 못하고 한 번도 자신의 의지적인 선택도 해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지옥에 가는 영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환난의 때가 돼갖고 이제 밑바닥에서부터 모든 게 드러나게 되면 마귀의 그 모든 장악권, 그 모든 통치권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되고 이 세상이 사실은 마귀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실히 눈으로 보고 그런 현실이 드러나게 된다면 이제 그들은 의지적인 선택을 하면서 분간을 하면서 자기의 운명을